네, 쉐보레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저희 글라스존에서 <clears throat> 네, 쉐보레 예, 스파크, 예, 쉐보레에서 가장 많이 팔린 소형차는 스파크죠. 예, 스파크 차량에 이씨엠과 하이패스 기능이 없다면 이 고급형 오 버튼 LED 타입 스파크 차량에 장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스파크 차량에 장착 가능한 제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전원이 들어가면서 이씨엠 기능이 작동합니다. 야간에 눈부심 라이트 불빛을 반사를 제어해주는 이씨엠 기능과 하이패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 꽂게 되어 있습니다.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후불 카드입니다.
카드가 들어가면 그린불, 카드가 빠지면 적색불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틸트로 카드가 삽입, 예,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버튼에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데요. 야간에 조작하기가 쉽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고급형 차량에 들어가는데요. 스파크 차량에 호환이 됩니다. 기존에 있는 룸미러를 밸런스로 빼고 빼서 이렇게 정품 배선을 이용하여 헤드라인을 통해서 에이필러로 내려가서 휴즈박스에 이 빨간색 시가 휴즈와 마이너스 접지만 하시면 작업은 끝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웬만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스파크 차량에 이렇게 구성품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장착을 못 하시는 분들은 경기도 수도권 예약을 주시면 소정의 출장비로 바꿔 시공해 드리고요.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부평구 부평대로 삼삼칠 제이타워 삼 차에 있는데요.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오삼팔오 육이육이입니다. 내방하시면 합리적인 장착공임만, 장착공임에 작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구매 시 등록까지 고객님 명의로 해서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요. 굳이 도로공사에 가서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매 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고급형 스파크 전용입니다. 예, 정품 배선, 예, 그 다음에 룸미러를 풀 수 있도록 예, 밸런스, 캡 이렇게 네 가지를 동봉해서 드립니다. 제품에 예, 관심 있으시는 고객님들은 저희 글라스존에 연락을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스파크 전용 고급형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